안녕하세요. 한의사 강용혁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고통받는 대상은 주로 가까이 있습니다. 보통은 안 보고 살 수도 없는 대상들이 우리를 힘들게 만듭니다. 특히 가족이나 직장 내에서 많이 발생하겠죠. 이럴 때 상대가 내뿜는 독소와 가시 때문에 내 인생이 고통받는다 여겨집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상대가 변해주기만을 기다리면 결국 내가 큰 병을 얻게 됩니다. 상대는 결코 내 마음처럼 변해주지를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 스트레스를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공부가 좀 필요합니다. 공자는 논어에서 소인은 남에게서 구하고 군자는 자기에서 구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원인을 상대가 아닌 자기 자신에게서 구해보라는 조언입니다. 물론 이런 말이 처음엔 참 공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아니, 꼴통 같은 상대방 때문에 내가 화병에 우울증까지 오게 된 건데 상대방한테 원인이 있는 것 아닌가? 그런데 나 자신한테서 원인을 찾으라고? 공자가 미친 거 아닌가? 솔직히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공자처럼 현인들은 왜 이런 답답한 소리를 한 걸까요? 바로 나에게 상처 주는 상대는 내가 아무리 백날 천날 기다려봐도 전혀 달라지지 않고 전혀 변화를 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화병 걸린 분들이 착각하는 대목이 바로 여기입니다. 상대가 변하고 상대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그런 착각이죠. 이 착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내 병이 낫질 않습니다. 상대가 개과천선해야 내 화병이 낫는데 상대가 안 변하니 내 병은 영원히 나을 수 없다는 결론에 빠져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공자의 말처럼 방법을 조금 달리 해보자는 겁니다. 상대가 아닌 내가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를 궁리해보는 거죠. 내가 답답해서 나 살자고 하는 것이지 상대에게 유리해지거나 상대를 섣불리 용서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실제 사례를 한번 보시면서 이어가겠습니다. 40대 주부인 A씨는 매사가 우울하고 불안합니다. 가족들과 일상 대화에도 울컥울컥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벌써 10년째 넘게 지속되면서 건망증과 가슴 두근거림, 얼굴 상열감까지 심해졌습니다. 처음엔 갱년기 장애라며 여성 호르몬요법부터 온갖 건강보조치료까지 다 해봤습니다. 지금은 신경안정제까지 달고 살지만 차도가 없습니다. 그런데 상담 결과 진짜 원인은 친정엄마를 비롯한 가족 간 갈등 때문이었습니다. 엄마는 차로 30분 거리에서 장남 내외와 삽니다. 친정엄마는 젊어서부터 혼자 힘으로 생계를 다 책임지셨답니다. 그러다 보니 억척스러운 면도 있고 딸인 A씨에게도 다소 공격적입니다. 함께 사는 큰아들이 경제력이 떨어져서 많은 부분을 딸인 A씨에게 의지를 한답니다. 다 함께 외식이라도 하면 A씨의 어머니는 아들이 밥값을 낼까봐 전전긍긍합니다. 아들이 밥을 사야 하는 날에는 싼 식당으로 가자고 하고 A씨가 밥을 살 때는 좋은 식당을 가자고 합니다. 아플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들 내외는 힘들게 맞벌이를 하니까 놔두고 유독 멀리 떨어진 딸 A씨를 불러서 자신의 병수발을 들게 합니다. 병원비도 자연스레 딸인 A씨가 내게 되겠죠. 그래도 A씨는 지금까지 오빠네보다는 형편이 조금이라도 더 나으니 그러려니 하고 감수해왔답니다. 또 어머니가 꽤 큰 돈을 요구했을 때도 자신도 형편이 좀 어려웠지만 어렵게 마련해 줬답니다. 하지만 친정엄마는 돌아서면 네가 지금까지 나한테 제대로 해준 게 뭐 있냐라며 타박을 한다고 합니다. 엄마는 청상과부로 혼자 자식을 키웠기에 딸인 A씨에게 요구하는 걸 너무 당당하게 생각하는 거죠. 엄마는 내가 니들 때문에 팔자도 못 고치고 힘들게 키웠는데 그런데 딸이 돼가지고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밖에 못하냐 이런 말을 아주 고정 레포토리로 달고 산다고 합니다. 이렇게 A씨는 지금껏 봉양을 잘한다고 하는데도 어머니는 늘 못마땅한 티를 내고 A씨의 마음을 아프게 해온 겁니다. 그러다 보니 A씨도 어머니 보는 게 즐겁지가 않은 거지요. 엄마한테서 전화만 걸려와도 벌써 가슴이 쿵쾅거리기 시작한답니다. 최근에는 A씨도 우울증에 분노조절 장애 때문에 치료를 다니느라 힘든데도 불구하고 전화 통화만 하면 네가 나한테 해준 게 뭐 있냐며 A씨의 속을 계속 뒤집어 놓습니다. 이러다 보니 A씨는 친정엄마 생각만 떠올려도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눈물이 나고 가슴 속에서 뭔가 훅 치밀어 올라옵니다. 생각과 감정들이 복잡해지죠. 어머니를 향한 애틋한 효심과 분노가 뒤섞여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어머니인데 안 보고 살 수도 없는 노릇이죠.
그래서 A씨가 내린 결론은 뭘까요? 길 가는 사람을 자꾸 물어봐도 우리 엄마가 너무 심한 거니까 이제는 우리 엄마가 좀 달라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내 병이 조금이라도 덜해진다는 생각이죠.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친정엄마가 좀 심한 거죠. 그러니까 친정엄마가 달라졌으면 하는 생각에도 어느 정도 공감은 될 겁니다. 그래서 A씨도 친정엄마를 향해서 그동안 설득도 하고 화도 내보고 다양한 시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어땠을까요? 엄마는 전혀 조금도 달라지지 않더라는 겁니다. 70 넘은 노모의 인격이 달라질 수는 없는 겁니다. A씨의 상황은 해수욕장 모래사장에서 모래성을 쌓는 장면과 유사합니다. 내가 힘들게 노력해서 모래성을 쌓았지만 금방 엄마라는 파도가 쳐서 그 모래성을 허물어버리는 상황입니다. 누구 잘못입니까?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질문이 바로 우리 삶에서 다양한 스트레스가 되고 있는 대상에 대한 관점 전환에 관한 내용입니다. A씨는 열심히 모래성을 쌓는데 엄마라는 괴팍한 성격의 파도가 계속 칩니다. 결국 자신의 모래성을 다 허물어버리죠. 그래서 괴롭습니다. 결국 이런 파도가, 이런 엄마가 내 화병과 우울증의 원인이라고만 여겼지 이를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할지 해답은 얻지 못한 거지요. 대신 엄마라는 파도가 자신의 모래성을 부수니까 억울하고 분한 생각만 곱씹는 겁니다. 그런 분한 생각 한편으로 효심과 양심의 가책 때문에 다시 또 괴로워지는 겁니다. 계속 참기만 하니 억울해서 화병이 생기고, 그렇다고 울컥하고 격하게 싸우고 나니까 또 죄책감만 듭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이래도 저래도 마음이 불편한 거죠. 자, 다시 엄마라는 괴팍한 성격의 파도는 계속 칩니다. 내 모래성을 또 순식간에 망쳐버립니다. 그래서 나는 그런 파도를 원망합니다. 그런 파도를 향해서 소리치고 분노합니다. 제발 좀 파도야 치지 마라 라고 말이죠. 그러면 파도는 달라질까요? 우리 엄마의 인격도 달라질까요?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바뀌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어머니도 바꾸기가 힘듭니다. 지금까지 내가 화를 입는 것은 파도가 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런 파도를 없애버려야 내가 평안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꾸만 환자분들은 이 대목을 착각합니다. 바로 파도는 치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에서 화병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A씨 마음에는 우리 어머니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 우리 어머니 도대체 왜 저러지? 바로 이 생각이 강합니다. 도대체 파도는 왜 치는 걸까요? 칠만 하니까요. 파도는 원래부터 칠 수밖에 없었던 것 아닐까요? 우리 부장님은 왜 저럴까요? 내 남편은 왜 저럴까요? 우리 아버지는 왜 저럴까요? A씨의 친정엄마는 도대체 왜 저럴까요? 그럴만 하니까요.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들의 인격적 한계인 겁니다. 지금까지 그들이 겪은 삶에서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A씨의 어머니가 남편 잘 만나서 평탄하게 살아왔더라면 지금과는 또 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스스로 변화할 능력이 지금은 없는 상황인 겁니다. 즉 파도는 제 스스로 파도를 안 치게 할 힘이 없는 겁니다. 그럼 내 모래성이 파도에 휩쓸려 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파도만 원망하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면 될까요? 아니죠. 그래서 내가 변해야 하는 겁니다. 누굴 위해서요? 바로 나 자신을 위해서죠. A씨의 경우 어머니는 저러면 안 되는데가 아니라 아, 어머니는 저럴 수밖에 없는 거였구나. 파도는 칠 수밖에 없는 거였구나. 라는 걸 깨달아야 합니다. 이게 화병 치료의 출발입니다. 그럼 그 다음 해법이 제시됩니다. 바로 내가 모래성을 한 발 뒤로 물러나서 짓는 거죠. 그렇다고 수백 미터 뒤로 혹은 산꼭대기까지 올라가야 하는 걸까요? 그냥 몇 발짝 살짝 뒤로만 물러가도 웬만한 파도는 내 모래성을 허물지는 못합니다. 파도는 계속 치고 있는데도 말이죠. 파도는 원래 치던 거고 칠 수밖에 없던 거죠. 어머니란 파도를 멈추게 할 방법은 없구나라는 걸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상대라는 파도는 틀렸고 잘못했고 모래성만 얌전히 쌓은 나는 옳은데 왜 내가 변해야 해? 이런 마음가짐은 사상의학에서 말하는 교심입니다. 교만한 마음이란 뜻이죠. 그래서 나도 모래성 쌓은 위치를 뒤로 물러설 생각은 안 하고 계속 파도 원망만 하면서 파도가 덜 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파도에 내 옷만 젖었다고 파도 타박만 해온 겁니다. 그러는 사이 나는 화병에 우울증으로 병들어가는 거죠. 바뀌지 않을 파도를 바꾸려는 것보다 모래성 쌓는 위치를 조금 바꾸면 됩니다. 대단히 억울한 일일까요? 대단히 양보를 하는 것일까요? 상대의 인격적 한계는 어쩔 수 없습니다. 저러면 안 되는데 도대체 왜? 라며 분노하기보다 아이고 놓친네, 살아온 인생이 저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 다음은 오로지 내 문제입니다. 내가 어떤 포지션에서 모래성을 다시 쌓아나갈 것인가 결정하는 것이죠.
즉 A씨의 경우에는 내가 자식으로서 들어줄 수 있는 것과 들어줄 수 없는 것만 구분하면 됩니다. 그 자식된 도리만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한번 들어준 것은 앞으로도 계속 들어줄 각오가 된 정도까지만 해주는 것이 선합니다. 이번에는 30만 원을 해줬는데 다음번에 10만 원밖에 못 해준다면 어머니는 또 화를 냅니다. 그리고 네가 자식된 도리를 못해서 내가 괴롭다며 자식 타박과 신세 타령을 하면서 엄한 소리를 또 하게 됩니다. 내가 딱 어느 정도까지 해주는 것이 적절한 것인가만 고민하고 실행하면 됩니다. 더 이상 파도로 내 모래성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 상대가 배우자든 직장 동료든 친구든 다 마찬가지 방식입니다. 상대가 나를 조종하기 위해서 해주는 칭찬에 너무 목말라 해도 안 됩니다. 결국 상대에게 끌려가다 고통받게 됩니다. 상대에게서 들려오는 비난에도 내가 너무 괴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나도 막 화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의 비난과 칭찬에 모두 흔들리지 말고 내 중심을 지키고 살아가면 됩니다. 파도를 꺾으려 하지 말고 파도가 왜 치냐고 억울해하지도 말고 여기까지 치면 살짝살짝 뒤로 물러나서 피해버리면 그만입니다. 그래서 내 모래성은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상대가 아닌 나에게 원인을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 때문에 상처받지 않게 되는 선현들의 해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상 한의사 강용혁이었습니다.